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승준창업 시청자 여러분, 주말 저녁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여기 광주 남구 봉선동에 와 있습니다. 광주에서 가장 아파트 값이 비싼 곳. 저 여기 멀리 좀 보이신 아파트 있는데 여기 주변을 해가지고 여기 아파트는 거의 지금 한 10억에서 15억 그렇게 되는 고급 아파트들, 이 땅값도 굉장히 비쌉니다. 광주 봉선동 하면 입지가 뭐 교육, 학군 뭐 이런 곳이 돼 있어가지고 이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요. 한창 때 뭐 뉴스에서도 나올 정도였는데 오늘 저녁, 이 주말 저녁 한 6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이 봉선동 주변에 이 자영업 상가 분위기들을 한번 캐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엄청 큰 식당인데 여기 뭐 버섯 식당이네요. 버섯 식당인데 여기는 임대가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한 바퀴 좀 돌아볼게요. 자, 저하고 같이 산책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기는 이제 아파트 상권도 있고 이 교회가 굉장히 큰 교회예요. 여기 바로 앞에 교회인데 주말 저녁인데도 교회 예배가 있는 모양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 암놀들이 한 두 대 이렇게 있는데 요거 있다는 소리는 새롭게 창업을 하든가 아니면 폐업을 한다는 소리인데 지금 이제부터 이제 먹자골목이 시작되는 이 곳인데요. 여기 있는 포장마차 포차인데 여기는 지금 이게 철거가 돼서 지금 이제 임대가 나온 것 같아요. 뭐가 새롭게 들어온지 철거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이제 근데 여기 확실히 유동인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보면 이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산책 나오신 분들 이렇게 있고 확실히 좀 광주인데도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여기 있는 아파트가 이제 광주에서 제일 비싼 핫한 아파트 중에 하나, 남양휴튼 아파트라고 합니다. 이쪽 주변을 쭉 돌아가지고 이 학군도 있고 이곳에 이제 사시는 분들이 여기 대학이 좀 가깝게 있거든요. 이 병원도 가깝게 있어서 이 대학병원 의사, 또 이 검사, 변호사, 법조인, 뭐 기업 대표들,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어서 이 생활 수준 높은 곳이다. 예, 그래서 집값도 지금 아시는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아파트를 5억에 샀어요. 34평 5억에 사서 15억에 매매를 했습니다. 한 10억 정도 시세 차익이 거뒀던 그런 사례들, 한창 한 2년 전에 이슈가 됐었죠. 예, 그런 사례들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주변 상권들은 어떻게 돌아갈지, 우리가 일반 생각해 보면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면 이 장사가 잘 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할 텐데 과연 그게 이제 맞는 건지 현장 분위기를 보도록 할게요. 이 옥돼지 식당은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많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아파트 값이 비싸니까 이 부동산 가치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겠죠. 오르다 보니까 이 상가, 이 보증금이라든가 임대료도 이 덩달아 상승해서 이 자영업은 또 다른 모습들, 이 또 뭐라고 하죠? 이게 뭐 반작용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장사가 잘 되는 그런 이제 수요도 있지만 거기 이제 반비례해서 이 고정비 비용이 높아지니까 이 사장님들이 조금 더 힘들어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이 이쪽 근처에 작년 말에 이 커피숍을 오픈했는데요. 이쪽 근처에 커피숍만 한 12군데가 모여 있어서 이 커피숍의 무덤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커피숍이 굉장히 좀 많이 모여 있다고 합니다. 이거 조금 지나면 나올 것 같으니까요. 앞으로 조금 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이 날씨가 좀 더워서 시원하게 아메리카노 또 한 잔 먹으면서 이 광주의 자영업 분위기, 땅값이 가장 비싼 이 광주광역시, 예, 여기 남구 이 봉선동 이 저녁 풍경, 생존창업 유튜브 방송에서 이 봉선동의 모습을 담아보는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자, 한번 구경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깃집, 네, 고깃집인데, 아, 와, 그래도 뭐 손님이 뭐 없진 않아요. 이 테이블이 굉장히 넓은데, 지금 손님은 한 40% 정도 차 있는 그런 모습들 보입니다. 이렇게 고기, 삼겹살, 이 방송 보시면서 삼겹살도 생각이 좀 나겠죠. 여기는 교촌치킨, 예, 교촌치킨, 맛있는 치킨, 예, 뭐 저녁에 또 교촌치킨 배달해가지고, 예, 생맥주에 한잔 하신 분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들. 또 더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프랜차이즈, 예, 그런 매장들도 많이 있고, 사실 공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되게 임대료가 좀 높은 그런 이제 지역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이쪽 이면에서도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집이 거의 그 반대쪽에 살고 있어서 이쪽에 약속을 잡거나 여기서 이제 식사할 일은 거의 없어요. 제가 사는 곳은 이제 첨단 2지구, 광주에서 끝에서 끝이니까 없는데 오늘은, 예, 특별히 한번 와봤습니다. 예, 궁금하기도 하고요. 자, 저녁 모습도 계속 좀 볼게요. 자, 여기는 뭐 높은 빌딩이 새롭게 만들어졌네요. 여기 서울 같아요. 아이고, 한참 올라가네. 예, 여기 지금 중간중간 비어있는 데도 있고, 예, 뭐가 차 있는 데도 있고, 1층은 지금 코너 자리인데 임대 문의가 나와 있어요. 예, 나머지는 뭐 PC방하고 병원이 또 들어가 있고요. 예, 식당들, 노래방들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교회가 큰 교회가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 되면 좀 메인 상권인 것 같아요. 여기 사거리 쪽 상권, 이 스타벅스가 입지해 있는 곳, 예, 스타벅스가 입지 상권들 많이 보고 들어가잖아요. 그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아마 임대료 가장 비싼 이 사거리 메인 코너 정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일요일 저녁 7시, 한 여러분들 영상 보실 시간들이 한 9시 정도 돼 있을 곳이고, 계시는 곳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뭐 서울도 계실 테고, 이 지방 인구 150만 가까이 되는 이 광주의 모습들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생존 창업 방송 여러분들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뭐 휴일이니까 문을 닫은 가게들도 예, 종종 보입니다. 저녁에 거의 가족 단위 베드타운 같은 그런 성격이어서 이 가족 단위 분들이 저녁에 식사라든가 날씨가 오늘 또 저녁 되니까 선선하니까 나오셔서 식사하시고 술 한잔 하시는 그런 수요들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요? 아니면 여기 돌아서 이렇게 갈까요? 자, 오른쪽, 왼쪽. 1번 오른쪽, 2번 왼쪽. 자, 여러분의 이 반응을 모아서 제 마음대로 2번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횡단보도 건너서 가고 있는데 여기 이제 부동산이 하나 있네요. 이 부동산 가서 시세 공부 좀 하고 갈까요? 임장, 예, 여러분 같이 할게요. 자, 그럼 쭉 한번 볼게요. 자, 보자. 상가 나왔네요. 봉선동 1층. 예, 100제곱미터니까 한 30평 조금 넘는 곳인데 월세 80만 원. 좀 안쪽에 좀 들어가는 매장 같고, 여기 4층인데 좀 넘네요. 한 110평 정도 되는데 250만 원, 보증금 5천만 원. 상가 시세가 뭐 이 정도 돼 있네요. 뭐 입지 따라 틀려질 테고, 얼마 여기 또 1층에 이거 한 20평 조금 넘는데 220만 원이면 여기는 좀 상가 코너가 좋은 자리 같아요. 예, 뭐 입지마다 좀 다르니까 이렇게 보고, 아파트는 얼마 정도 하나요? 매매, 예, 좀 제일 비싼 아파트 볼까요? 예, 요 아파트 5억 3천만 원, 뭐 4억 9천만 원? 그렇게 안 비싸네? 예, 비싼 아파트는 아마 매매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완전 뭐 핫했죠 아파트. 뭐 강남도 안 부럽다라는 말이 나올 아파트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바람 좀 부니까 좀 시원합니다. 예, 한참 아파트 쪽 왔는데 금리빨 산다고 합니다. 금리빨. 예, 다 받아준다는 금리빨. 이 금리빨이 없네. 자, 여기는 홍콩다방. 예전에 한번 제가 취재를 왔었던 곳인데요. 예, 오래간만에 와 있어요. 이쪽에부터가 이제 커피숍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 커피숍들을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한번 숫자를 카운팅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한번 이렇게 돌아볼 거거든요. 커피숍이 몇 군데나 있는지 지금부터 카운트 시작할게요. 자, 조금 이따 봬요. 자, 지금 아까 조금 전에 왔었던 홍콩다방, 예, 한 20m 정도 왔는데, 예, 바로 앞에 이 메가커피 있어요. 메가커피 다들 아시죠? 메가커피가 입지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바로 돌아가면 여기도 이 커피숍, 저기 로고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좀 감 있으신 분들 아시겠죠? 이 할리스 커피 같은데요. 그 맞네, 할리스 커피 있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3개, 예, 카운팅이 됐습니다. 조금 더 가볼게요. 자, 할리스 커피는 이제 젊은 분들이 이제 공부하고 있네요. 시험 기간인가요? 예, 지금 공부하고 있고 인테리어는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손님보다는 빈자리가 지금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메인 사거리, 이제 좀 새로운 샘핑, 예, 신제품 느낌이 나죠. 저 멀리 또 보이는 아파트, 한국아델리움 아파트 있는데 저기도 가장 핫한 아파트, 광주에서 비싼 아파트들 다 모여 있고 이 신축 건물들, 상가들도 많이 이제 구축이 돼 있어요. 이쪽 라인들 보면 거의 뭐 서울 같은 분위기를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커피 지금 이제 3개 지금 봤는데 아, 지금 여기만 봐도 지금 커피숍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볼게요. 자, 저기 앞에 또 투썸 플레이스, 예, 지금 4개, 예, 앞에 보이죠? 이 투썸 플레이스 커피숍이 길 건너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여기로 가도 많이 있고 이 반대쪽으로 가도 커피숍은 지금 굉장히 많이 좀 모여 있거든요. 자, 지금 보셨던 투썸 플레이스 바로 옆으로 엔젤리너스, 예, 뭐 대기업 계열이죠. 이 커피숍, 이 프랜차이즈 대형 커피숍 두 개가 마주 보면서 이웃사촌으로 있습니다. 여기를 딱 보면은 여기는 이제 마카롱 디저트, 여기도 뭐 커피숍 개념으로 봐야겠죠. 근데 여기는 지금 장사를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쉬는 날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뭐 디자인 되게 깔끔하고 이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 커피숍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 엔젤리너스는 규모가 굉장히 크네요. 이 직영점인 것 같아요. 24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 앞뒤로 해가지고 되게 커요. 한 300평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뒤 옆에 또 커피숍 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반 개인 브랜드 같은데 이 건너편에 예, 커피숍 있습니다. 이 라인에 벌써 세 군데 커피숍이 붙어서 이렇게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아, 참 이 봉선동이 이 상권이 좀 유명한 게 뭐냐면 이 광주에서는 학원가, 이 학원들이 가장 많이 밀집돼 있어요. 이게 교육열이 가장 높은 그런 동네다. 지금 보시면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고 이 타 지역에서도 봉선동에 학원을 보내려고 외부에서 유입되는 그런 이제 수요들이 좀 있습니다. 보면 뭐 김밥집 같은 경우 또 배달이라든가 떡볶이집들도 지금 이렇게 메인 사거리 임대료가 굉장히 높은데도 이렇게 버틸 수 있는 요인들이 이 학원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그런 이제 수요들이 많다. 또 교회도 굉장히 많이 있네요. 여기 지금 교회 큰 곳만 해도 벌써 3개 봤는데 이런 수요들이 좀 밀집이 돼 있어 가지고 이 상권이 좀 색다른, 좀 광주에서는 좀 색다른 모습들 이 보이고 있지 않느냐 싶습니다. 뭐 어디나 마찬가지겠지만 이곳에도 커피숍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 한 집 걸러서 한 집 커피를 팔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건너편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핵심 사거리예요. 지금 여러분 이제 여기 다 보고 건너서 왔는데 여기 사거리 지금 파리바게트, 배스킨라빈스, 여기 보면 아시죠? 입지들 이 본주까지 하면 이제 메인 브랜드들이 다 들어왔습니다. KT 들어와 있고 여기 통신사들, 임대료가 가장 비싼 곳들, 보증금 비싼 곳들, 이 통신사하고 브랜드 개가 지나가고 있네요. 이게 깜짝 이 도심에 개가 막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돼 있고 다 커피를 팔고 있어요. 배스킨라빈스, 파리바게트 커피 팔고 있고 좀 앞에 가면은 커피숍들도 두 개가 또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자, 이거 어떤 거예요? 커피숍? 자, 여기는 커피빈. 여기 앞에 이 커피 빈이 있고 그 옆에는 이름이 좀 낯선데 여기도 커피숍 같아요. 영어로 CERA 뭐야? 예, 세라젬. 세라젬이면 뭐 아닌 것 같은데? 세라젬? 예, 웰 카페. 예, 세라젬 뭐야 이게? 이상한 것 같은데 하여튼 커피숍. 예, 커피숍 있고 여기도 버블티니까 커피를 팔겠죠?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여러분 봉선동 보고 있고 그 옆에 백다방. 예, 백다방. 아, 요즘 들어서 백다방 창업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자, 백다방 옆에 스타벅스 또 있네요. 지금 스타벅스 봉선동 두 개 봤는데, 아, 이거 뭐지? 이 백다방 같이 붙어있고 커피 이쪽 라인에 4개 붙어 있습니다. 스타벅스 옆에 백다방. 최고 비싼 커피를 파는 스타벅스 옆에 최고의 저렴한 커피를 파는 백다방. 백다방을 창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지 마세요. 지금 끝물인데 끝물. 예, 끝물. 요거 지금 한 3분 정도가 백다방 하고 싶다고 물어보셨어요. 다 하지 마라 그랬어요. 예. 하지 마세요. 백다방. 자, 백다방이 지금 끝물 같아요. 끝물. 지금 임대료 굉장히 비싼 곳에 와서 장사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스타벅스가 한 잔 팔 때 4,200원짜리 한 잔 팔 때 백다방은 3개 팔아야 되잖아요. 인건비는 또 그만큼 많이 들어갈 거고 수익 내기가 참 만만치 않은 게 저가 커피니까요. 할 때 하더라도 정말 공부를 좀 많이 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시작하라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여기서 이 커피숍 지금 보시는 것만 해도 한 10개 가까이 되는데 특별한 게 없다면 생존하기가 정말 힘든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임대료는 굉장히 좀 비싸게 보이잖아요. 딱 보면 알잖아. 그렇죠? 예. 자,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일요일인데, 예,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습니다. 더운데 함께 이렇게 여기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예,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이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에서 땅값이 가장 비싼 봉선동 상권 함께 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